원피스에는 자신이 속해 있는 곳에 엄청난 충성심을 보이는 캐릭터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충실하고 충실한 충견들 top nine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구 위 한야발입니다. 임펠다운의 부서장으로 나름 야심가로 등장한 한야발은 잠깐의 등장이었지만 큰 임팩트를 보여주었는데요. 무심결에도 자신의 야망을 서슴없이 드러내는 캐릭터이지만 임펠다운을 지키려는 모습과 당시 서장 마젤란에 대한 충성심은 대단하였습니다. 자신의 출세에만 골몰하는 속물은 아니며 마젤란에 비하면 한없이 약한 캐릭터이지만 당시 탈옥을 하려던 강자들을 혼자 막아세우기도 하였는데요. 탈옥을 하려는 루피 일행을 막아세우며 해적은 해적일 뿐이라는 말을 하며 핵심을 찔러버리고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社会のゴミがきれいごと抜かすな。
하지만 당연하게도 일방적으로 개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몇 번이나 루피를 잡고 늘어지고 버텼지만 검은 수염이 얼굴을 짓밟아버리며 retire 되어버렸습니다.
答えはねえだろ。
다음 팔 위 킹입니다. 극초반 이스트블루에서 나름 임팩트를 남겨주었던 킹은 최종장에 등장하지 않냐는 떡밥도 나돌고 있는데요. 등장 당시 클리크 해적단의 전투총대장으로 사실상 이인자의 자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悪いなパール。ちょっとどいてろ。
매우 잔인하고 냉혹한 인물이었으나 클리크에 대한 충성심만은 대단하였는데요. 상디로부터 구원을 받은 킹이었지만 클리크가 배를 빼앗고 상디를 쳐죽이라고 하자 구원이고 나발이고 상디를 자신이 쳐죽이겠다며 돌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俺の手で葬らせてください。
이후 독가스를 먹은 킹은 패배한 돔클리크를 기절시키며 위대한 항로에서 다시 보자며 떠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최종장에서 돔클리크와 함께 또 모습을 드러내며 아직까지 돔클리크에게 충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칠 위 킹입니다. 사왕 카이도우 간부 중 하나인 킹은 이인자 자리에 있으며 카이도우에 대한 신뢰가 대단한 인물인데요. 루나리아족으로 인체 실험을 당하며 돼지위기에 처하였었지만 카이도우가 구해주며 제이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お前は今日から俺の右腕だ。
루나리아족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던 카이도우였지만 킹을 자신의 찐동료로 받아들이며 두 사람은 첫 항해부터 사왕에 위치한 시점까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카이도우가 해적왕이 될 거라는 믿음이 굳건하나 또 종족의 특성 때문인지 세계를 바꿔줄 조이보이를 기다리는 모습도 보이고 있었습니다. 카이도우는 자신을 이길 사람이 조이보이가 될 거라는 과거 회상과 함께 사왕의 자리에서 물러나며 킹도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다음 육 위 페로나입니다. 스릴러바크에서 등장한 페로나는 구칠무의 게코모리아의 간부 중 한 명이었는데요. 과거 카이도우 해적단과 싸움에서 모든 동료를 잃었던 모리아가 새롭게 구성한 해적단의 몇 안 되는 메인 간부 중 한 명입니다.
ゴーストラップ。
상대방들을 네거티브로 만들어버리며 벌레 취급을 하는 초강자 중 한 명이라 볼 수 있는데요. 당시 모리아의 간부들은 예상외로 모리아를 엄청나게 아끼는 모습을 보이며 모리아가 패배한 후에도 직접 모리아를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상 전멸을 했다고 봐도 되는 모리아 해적단이었지만 이들은 뿔뿔이 흩어져 모리아를 찾고 도우려 하였는데요. 압살롬은 도플라밍고에게 되질 위기에 처한 모리아를 구해내었으며 페로나는 몇 년이 지난 시점에서도 모리아를 찾아 티치가 지배하는 해적섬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코비와 함께 모리아 구출을 위해 손을 잡았고 모리아를 구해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훗날 모리아와 함께 재등장을 하게 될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モリア様のところに行ってるかも。
다음 오 위 사카즈키입니다. 그럴 것 같지 않지만 예상외로 사카즈키도 상부의 명령을 잘 따르는 인물 중 하나인데요. 생기났구나 하는 행동을 보면 세계정부고 나발이고 다 용암을 갈겨댈 것 같지만 예상외로 말을 잘 듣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정의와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세계정부 상관의 명령을 들으며 자신의 분을 삼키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お前のメンツなど取るに足らん。
오로성 말을 씹어버리고 자신의 의지대로 밀어붙이지 않고 정중히 찾아가 그러지 마시오 라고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상관들에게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만 부하들에게는 자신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사형을 시키기도 하는데요.
正しくもない兵は海軍にはいらん。
자신의 오랜 동료이지만 어찌되었건 자기보다 아래로 볼 수 있는 키자루에게는 친구를 죽인 직후였지만 봐준 게 아니냐며 꼽을 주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해군원수로서 앞으로 세계정부의 말을 얼마나 더 잘 들을지 모르겠네요. 다음 사 위 베라미입니다. 초기 스프링 스프링 열매 능력과 함께 등장하였던 베라미는 제대로 된 악역 역할을 보여주었으며 몽블랑 크리켓과 거대 원숭이들을 처발라버렸는데요.
なんだと？
하늘섬이 있다는 루피 일행까지 좁혀버리며 앞으로 신세계는 다를 거라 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루피의 일격 한방에 나가리 되며 도플라밍고가 찾아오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사실 베라미는 도플라밍고의 하청업체급 위치였으며 훗날 벌어질 신세계의 왕은 도피라고 믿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딱 한 번 졌다는 이유로 도플라밍고가 쳐죽이려 하자 베라미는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 말하기도 하였는데요.
もう一度だけチャンスをくれ。
하지만 등짝을 베어버리며 도플라밍고의 희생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등장을 하기 어려울 거라 보았던 베라미는 예상외로 아직 도플라밍고 산하에 있었으며 동료가 되려 안간힘을 쓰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토너먼트에서 또 패배하고 도플라밍고 해적단에는 끝까지 들어가지 못하였으나 계속된 도플라밍고의 장난질에 넘어가며 개불쌍한 장면들을 남겨주었습니다.
こいつは俺に殺されに来たのさ。
마지막엔 동경해야 할 상대를 잘못 골랐다 인정하며 현재는 해적질을 그만둔 모습을 보이네요. 다음 삼 위 키자루입니다. 사카즈키와 마찬가지로 해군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 키자루는 현재까지 해군대장에 위치한 인물인데요. 상부의 명령을 거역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며 명령만 잘 따르며 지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ご苦労だったね。
임무에는 매우 철저한 모습을 보이나 중립적인 위치인 애매하게 가능 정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명령의 기본 원칙을 지키며 능구렁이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최근 오로성과 에그헤드 섬의 방문 시에는 자신과 친분이 있는 센토마루나 베가펑크와 마주하기도 하였습니다. 친분이 고모고 센토마루와 싸움질을 해대며 이후에는 세계 최상부인 오로성이 명령하자 베가펑크의 배를 빵꾸내기도 하였는데요. 순간 망설인 키자루였지만 결국 자신이 속한 위치에서 명령 복종이 무언지 잘 보여주며 끝까지 임무를 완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あんたの出る幕かい？
하지만 이후 사카즈키의 도발에 빡이 쳐버리네요. 다음 이 위 루치입니다. 씨피나인에서 씨피제로까지 올라온 루치는 세계정부 직속기관에 있으며 살인허가증을 받았다고 외치는 인물인데요.
シーピーナインのロブルッチだぞ。
과거부터 인간병기로 오백 명의 병사를 현장에서 몰살을 시키기도 하였습니다. 냉혈한으로 세계정부의 명령이라면 잠입이건 몇 년간 다른 인물로 살아가는 등 절대복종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상사가 개찌질이건 뭐건 자신보다 윗계급에 있다면 명령에 복종하며 임무를 망설임 없이 처리합니다.
政府の人間だったのか。
そう。
철룡인이나 오로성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복종하며 최근 에그헤드 섬에서는 알잘딱깔센하며 오로성에게 현 상황을 보고하기도 하였는데요. 자신의 유일한 벗이라 볼 수 있는 카쿠가 되질 위기에 처하자 오로성에게 겨우 말을 붙이며 자비를 베풀어달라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로성이 쌉소리 말라 하자 찍소리도 못하며 절대 복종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 일 위 바르톨로메오입니다. 험악한 외모와 함께 뒷세계에서 이름을 날리던 바르톨로메오는 내면은 진정한 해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自然に逆らう。
と罰が当たるって。
하지만 밀짚모자 루피에 대한 엄청난 애정을 품고 있으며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루피를 만나려 해적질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암흑가의 보스였던 로메오는 해적으로 나온 뒤 루키로 이름을 날리기 시작하였으며 미친 짓을 너무 많이 하여 식인종이라는 별명까지 붙게 되었는데요. 밀짚모자 일당을 험담을 한다면 혀를 잘라버리거나 루피의 굿즈를 판매하는 등 미쳐버린 행적들을 보여줍니다. 거의 죽으라면 죽을 기세로 루피에게 애정을 보이며 드레스로자에서는 밀짚모자 일당을 도와 같이 싸우기도 하였는데요. 이후 루피 산하 해적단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현재는 샹크스 해적단의 해적기를 태워버리고 밀짚모자 해적기를 걸어놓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샹크스 해적단이 로메오를 붙잡아 루피를 죽이고 오면 용서를 해준다고 협박을 하였는데요. 루피를 죽이기 위한 가짜 독약을 본인이 직접 먹어버리며 충성심을 제대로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를 본 샹크스가 로메오를 놓아주었으나 야솝이 총질 한 방으로 해적선을 박살을 내버렸는데요. 현재까지 루피에 대한 충성심은 현 캐릭터들 중 제일 높은 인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弱すぎて話にならねえべ、海軍さん。